환자분을 돌려보내면 다음 내원 시까지 일, 이 주 동안 그 약제가 계속 어, 역할을 하면서 안쪽을 소독하게 됩니다. 신경에 이미 감염이 돼서 신경에 염증이 생겨 있고 치료 후에 회복될 수 있는 어떤 수준을 넘었다고 판단이 될 때는 신경치료 하지 않고 그냥 씌우기만 하면 그 염증이 점점 확산돼서 심한 통증과 어, 부종 등을 어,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신경의 상태에 대한 평가를 면밀히 해서 이 신경의 염증이 일정 수준을 넘었느냐 안 넘었냐, 그 평가 결과에 따라서 그걸 넘었다고 판단될 때는 신경치료를 꼭 하고 씌우셔야 되고요. 염증 수준이 일정 기준을 넘지 않았다, 이거는 신경치료 안 하고 충치치료나 신경을 보호하는 치료만 했을 때도 저절로 회복될 수 있다고 판단될 때는 가급적 신경치료를 안 하고 씌우는 게 치아 수명에는 더 유리합니다. 신경치료 과정이 번거롭고 또 많은 분들이 이게 아픈 과정이라고 이제 많이들 생각하셔서 좀 꺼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신경치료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꼭 하고 크라운 치료를 하셔야겠습니다. 신경치료라는 것이 치아 내부에 그 공간에 있는 신경조직을 깨끗하게 제거하고 또 소독한 다음에 막아서 재감염을 방지하는 이제 그런 과정인데요. 그 신경조직이 있는 내부 공간, 신경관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그 공간이 굉장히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진 기구로 그 내부 공간을 완벽하게 찌꺼기 하나 없이 제거한다는 건 애시당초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정 수준 이상, 예를 들어 구십 퍼센트 이상 깨끗하게 이제 하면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의 찌꺼기는 더 이상 이제 세균의 증식을 야기하지 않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치료 결과가 이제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건데요. 찌꺼기나 세균이 일정 수준 이상 남으면 거기서 염증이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신경치료 후에도 그런 경우에는 아플 수 있게 됩니다. 또는 정상적인 신경치료 과정에서도 기구로 우리 몸을 굉장히 자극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치료 중에 또는 치료 끝나고 예를 들어 한두 달 이내에는 좀 불편한 느낌이 남아있을 수는 있겠고요. 그런 느낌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신경치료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 좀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 번에 끝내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떤 증상이 심한, 이게 통증이 있던 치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쪽에 염증의 원인을 깨끗하게 제거하고 이제 소독하고 난 다음에 이 치료가 원만히 잘 됐는지를 확인하고 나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려면 깨끗이 치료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호전되는 여부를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내원 시에 지난번 치료한 결과가 어떤지, 아팠던 증상이 좀 나아졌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괜찮아진 걸 확인한 다음에 신경치료를 마무리하는 것이 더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안쪽 신경 공간이 오염이 많이 돼 있는 경우에는 치과에서 치료하는 시간 동안만 거기를 소독하는 것이 아니라 추가로 더 소독 약제를 적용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많이 쓰는 약제가 수산화칼슘입니다. 근데 이 약제는 신경치료를 한번 진행을 한 다음에 그 빈 공간에 그 수산화칼슘 약제를 채워넣고 환자분을 돌려보내면 다음 내원 시까지 일, 이 주 동안 그 약제가 계속 어, 역할을 하면서 안쪽을 소독하게 됩니다. 그 다음 내원 시에 와서 그 안쪽이 소독된 상태를 확인하고 마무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약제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닌 한 번 치료하고 약제를 적용하고 그 다음 내원 시에 확인을 하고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번의 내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연치아는 우리가 이제 씹는 어떤 느낌, 또 잇몸 염증에 대한 저항성, 또 심미적인 면, 이런 측면에서 자연치아가 사실 임플란트보다는 우월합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는 자연치아를 유지하는 게 최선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연치아를 아무리 유지하고 싶어도 치아 상태에 따라서 그게 어려운 경우가 또 많이 있어요. 우리가 신경치료를 하는 경우가 이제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 하는데, 안타깝지만 신경치료의 성공률은 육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정상적인 치아가 그 정도입니다. 여기에 뭐 치아에 금이 가 있거나 치아에 어떤 결함이 있거나 또는 잇몸이 안 좋거나 하는 경우에는 성공률이 더 낮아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무조건적인 성공률이 높지도 않은데 무조건적으로 치아를 살리려고 하는 거는 불필요한 그런, 어, 치료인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분에게도 그렇고요, 의사로서도 그렇고, 되지도 않을 치아를 끝까지 매달리고 하는 거는 환자분께 여러 번의, 어, 내원과 또 비용을 또 초래하게 되고요. 의사도 불필요한 그런 이제 수고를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에 치아를 먼저 면밀히 평가해서 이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성공적으로 치료를, 어, 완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처음에 면밀히 살피고요. 그 성공률과 함께 환자의 나이, 환자의 상태, 환자의 선호도 이런 것들을 함께 고려해서 환자분께 가장 적합한, 어, 치료 방법을 권유드리는 것이, 어, 환자분께도 의사에게도 가장 좋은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